존경할 만한 사장님 중에 사장님이 말하는 것은 없다. 말하지 않는다고요. I make it a point to discourage. Discourage는 좌절시키다, 금지시키다. My staff, 나의 직원이 speak up, 말하는 것. 의견을 말하는 거예요. 의견을 말하는 것을 좌절시키고 싶어 라고 하는 사람은 없죠. 나는 maintain, 유지하다라는 말 말고 지지하다라는 뜻하고 주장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지지지지. 미안. 문화를 아우, 미안해. 너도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어, 지금. 이 분위기 감당이 안 돼, 지금. 세 명 다 지금 다운돼가지고. 산소호흡기가 세 개나 필요해, 한꺼번에. 지금 휴가 가고 싶어, 지금.
갔다 오시죠.
갈까? <laughs> 갈까?
내일 쉬는 날인데.
맛있는 파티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사실. 씨. 니네 너무 고생해갖고 맛있는 거 사주려고 했는데 다 빠지고, 씨. 근데 씨, 생각해보니까 우리 짐이 다이어트 중이고, 씨. 나는 문화를 지지하고 있는데 막는 거야. Disagreeing 하니까 반대 의견, 반대하는 이란 뜻이야. Agree가 동의하는 거거든. 그러면 disagree는 동의하지 않는 거지, 반대하는 거지. 반대하는 viewpoint, 관점. 그래서 관점이라는 뜻인데 의견이라고 하자. 의견이 get aired. Aired는 자유롭게 말해진다라는 뜻이야. 자, 다시 합해서 읽어볼게, 따옴표를. 어떤 사장님 중에, 어떤 존경할 만한 사장님도 직원이 자유롭게 말하는 걸 못하게 하거나 반대되는 의견이 자유롭게 말해지는 것을 막는 문화를 유지할 거야 라고 말하는 사장님은 없을 거야. 그럼 보통 사장님은 뭐라고 이야기할까? 자유롭게 말하세요 라고 얘기한다고 하겠지. If anything, 어쨌건 간에. If anything, 어쨌건 간에. 어쨌건 간에. 대부분의 보스 사장님은 심지어 말할 겁니다. 그들은 반대 의견, 반대하는 것에 찬성한다고. 자유롭게 반대하세요 라고 이야기할 거라고요. 이해가 됐나요? 이 생각은 can be found, 찾아 발견되어지는데 어디에 걸쳐서? 연속되어 있는 일련의 대화를 통해서. 누구하고? 기업, 대학, 비영리단체 지도자, 그리고 이 사람들은 출간된 대화야. 이 대화는 출간된 거고 주마다, weekly니까 주마다 in the business section of newspaper, 신문의 경영 코너, 신문의 경영 코너에 주별로다가 출간되어지는 이런 것들, 이런 사람들하고의 대화를 통해서 발견된다. 이 생각은 어떤 생각이야? 나는 어디에 반대합니다? 어디에 반대합니다?
아, 미안. 어디에 찬성합니다? 반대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반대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인터뷰 속에서 이게 특집으로 다뤄진이란 뜻이야. 특집으로 다뤄진 지도자는 질문을 받습니다. 그들의 경영 기법에 대해서. 그리고 규칙적으로 are asked는 질문을 받다고 claimed는 주장하는 거야. 계속해서 뭐 한다고? 장려했다고. 자, 뭐를 장려한다라는 거지? 어린 스텝, 어린 직원들로부터 뭐를 장려한다고? 무슨 의견? 반대 의견. 그럼 반대 의견 찾으면 몇 번일까? 아니야. 긍정적인 태도잖아.
4번.
4번은 경쟁적인 분위기야.
5번.
5번은 뛰어난 성적이야.
1번.
1번 <laughs> 무조건적인 충성심이야.
1번이 아니에요?
3번은 내부의 저항이야. 내부의 저항은 찬성이야, 반대야?
안 돼요.
이렇게 푸는 거야. 우리 뭐 찾는 거였지?
반대.
반대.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 이렇게 된 거야.